이번 무죄 선고 어떻게 보셨나요? 주주들에게 하신 말씀 없으신가요?
시민단체 고발로 시작된 검찰 수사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정조준했습니다. 경영권 승계를 위해 부당합병 등 23가지 혐의로 2020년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오늘 대법원이 전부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먼저 우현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영권 불법 승계 의혹으로 재판을 받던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에 대해 대법원이 최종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2020년 9월 검찰이 이 회장을 기소한 지 약 5년 만입니다. 대법원은 오늘 자본시장법 위반과 업무상 배임 등 23개 혐의로 기소된 이 회장에게 전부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원심 판결의 자유심증주의 한계를 벗어나거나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 회장과 함께 기소된 최지성 전 삼성그룹 미래전략실 실장 등 13명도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은 지난 2015년 이루어졌습니다. 검찰은 합병 과정에서 이 회장이 그룹 지배권을 강화할 목적으로 합병 비율을 부당하게 조정했다고 보고 재판에 넘겼습니다. 제일모직 가치를 부풀리고 삼성물산 가치는 낮춰 이 회장의 경영권 승계에 유리한 구조를 만들려고 한 것 아니냔 겁니다. 또 설정된 합병 비율이 주주이익을 해치는 방식으로 설계됐다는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1, 2심 재판부는 이 회장의 경영권 승계만을 위한 합병으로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대법원도 합병 과정의 위법성이 없다고 본 겁니다.
이번 무죄 선고 어떻게 보셨나요? 주주들에게 하신 말씀 없으신가요?
삼성 측 변호인은 5년간 충실한 심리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신 법원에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국정농단 사태 이후 9년째 이어진 사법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면서 이 회장이 뉴삼성 비전을 본격적으로 펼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애초에 검찰 기소가 무리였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당시 수사와 기소를 주도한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는 지난달까지 금융감독원을 이끌었던 이복현 전 원장이었습니다. 이 전 원장은 사과했지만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질까요?
지난 2020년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검찰에 수사심의위원회를 열어달라고 신청했습니다. 자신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적절한지 외부 판단을 받으려고 한 겁니다. 외부 위원들이 참여한 당시 수심위는 수사 중단과 불기소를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 회장 등 삼성 임직원 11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서울중앙지검 수사팀 부장검사가 이복현 전 금융감독원장, 이성윤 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서울중앙지검장이었습니다. 검찰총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각종 거짓 정보를 유포하고 불리한 중요 정보는 은폐하였으며 다양한 불공정 거래 행위를 조직적으로 자행하였습니다.
검찰은 당시 삼성과 회계법인 등을 압수수색해 2,270만 건의 자료를 검토했고 증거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2심까지도 무죄가 선고되자 이 전 원장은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공소 제기를 담당한 담당자로서 결국 법원을 설득할 만큼 충분히 단단히 준비되어 있지 결과적으로 못했다는 점에서 국민들께 사과드리겠습니다.
검찰이 이 사건 수사 과정에서 조사한 사람은 이 회장을 포함해 총 300여 명. 결국 소리만 요란했던 수사, 법원도 외면한 무리한 기소였다는 비판이 나옵니다.